속보, 7천년 만에 역사를 바꿔놓았다. 세계 최초 하늘나는 배 개발한 한국, 34조 전 세계 시장 싹쓸이하고. 얼마 전인 2021년 8월, 미국 다퍼, 국방고등연구기획국는 여러 방위산업체를 상대로 위그선 개발 제안서를 제출하라는 공고를 냈다. 이 위그선이란 무엇인가? 이름에 들어가는 WIG는 Wing in Ground Effect의 약자다. 이 효과는 그라운드 이펙트라고도 불리며 우리말로는 해면 효과로 부르고 있다. 해면 효과는 비행 시 나타나는 공기역학적 역설로 생긴다. 비행하는 물체의 고도가 낮을수록 착지하기가 더욱 어려워지는 현상이다. 그 원인은 비행하는 물체의 고도가 매우 낮으면 물체 아래와 지면 사이에 공기가 갇혀 쿠션 효과를 내기 때문이다. 위그선은 이 효과를 이용해 수면 위에 살짝 떠서 보통 수미터 고도, 항공기에 맞먹는 매우 빠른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 것이다. 운항 중 선체가 공기보다 밀도 높은 물에 접촉하지 않으므로 가능한 일이다. 앞서 다퍼의 공고에서는 기존의 항공 및 해상 플랫폼의 운용상 한계를 지적하며 이를 위그선의 장점과 비교했다. 항공 플랫폼, 수송기는 실을 수 있는 화물의 양이 제한되며 활주로가 갖춰진 곳에서만 운항할 수 있다. 해상 플랫폼은 화물은 많이 실을 수 있지만 속도가 너무 느리다. 그러나 위그선은 대량의 화물을 신속하게 해상 운송할 수 있는 이상적인 플랫폼인 것이다. 또한 위그선은 동급의 항공기에 비해 양력 유도 항력이 적어 연비와 속도가 더욱 우수하다. 그러나 위그선에는 단점도 상당히 많다. 배보다는 항공기에 더 가까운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돌사고 시 그만큼 더 크게 손상을 입는다. 그리고 비상탈출구도 배만큼 많이 만들 수 없으므로 사고 시 탈출이 어렵다. 게다가 매우 낮은 고도를 빠르게 비행하고 항공기처럼 고도를 크게 높일 수도 없으므로 장애물을 발견할 시 충돌을 회피하기도 어렵다. 고도 제어가 잘 안 될 경우 고속으로 수면을 들이받을 위험도 있다. 때문에 일기가 나빠 파고가 높으면 운항하기 어렵다. 또한 위그선의 선체 설계는 매우 까다로운 편에 속한다. 서 있을 때는 배처럼 물에 안정되게 뜰 수 있으면서도 일단 이수한 다음에는 항공기처럼 빨라야 한다. 또한 운항 시 물의 비말을 너무 많이 일으킨다면 선체 및 엔진에 손상을 입힐 수 있다. 위그선이 생각만큼 대중화가 안 된 것은 이러한 난제들 때문이다. 바로 이 때문에 다퍼는 기존의 위그선과는 다른 신세대 위그선을 주문했다. 첫 번째 요구 조건은 활주로가 필요 없이 물에서 이착수가 가능해야 할 것이었다.
이러면 공항시설이 미비한 곳에서도 운용할 수 있다. 두 번째로 수상장애물을 피할 수 있는 충분히 높은 비행 고도다. 세 번째는 악천후 시에도 안정적인 운항이 가능해야 한다. 네 번째로 화물 탑재 능력이 최대 100톤은 되어야 한다. 다퍼는 이 신세대 위그선을 해상기지 지원, 남중국해 상 같은 곳에 있는 서로 멀리 떨어진 육상기지 지원, 전투지역에 대한 물자 보급, 전투 탐색구조 임무, 상륙전 지원, 무인 이동체 모선, 북극권에 대한 장거리 정찰 등에 사용하고자 하고 있다. 기존의 구소련 등에서도 제한적이지만 위그선의 실용화에 성공한 만큼 이번에 다퍼 시도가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지 지켜볼 일이다. 2. 하늘 나는 선박 위그선 이륙 준비 끝. 하늘을 나는 선박 위그선 2 이륙 준비를 마쳤다. 특히 대량 생산을 앞두고 인도네시아 국회 대표사절단 등이 방문하는 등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어 향후 해외 수출에도 청신호가 켜졌다. 사천시 소재 아론비행선박산업 주식회사 은 지난 2008년 위그선 전문 개발업체를 설립, 13년간의 연구개발에 몰두한 끝에 순수 독자 기술로 세계 최초 B타입인 8인승급 위그선 개발에 성공했다. 해양수산부와 한국선급의 안전검사를 통과해 세계 최초로 선급 인증을 획득하기도 했다. B타입 위그선 M80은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돼 있는데 해상에서 시속 200km로 수면 위 비행이 가능하고 고도 150m까지 상승할 수 있다. 해상 순찰과 인명구조, 여객 화물운송 등 다목적 미래형 해상교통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은 물론 군사목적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다. 위그선이란 비행기 형태지만 바다 위를 비행하는 수면 비행 선박으로 항공기와 선박의 장점을 융합한 형태이다. 수면에서 고도 150m 이하로 비행하는 경우 국제해사기구와 해양수산부에 의해 선박으로 분류된다. 아론 비행선박은 현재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기 위해 사천 제2 일반산업단지 내의 SPP 조선소 부지 중 13만 5,537제곱미터의 협력업체 679곳과 클러스터를 형성해 아론 비행선박과 협력업체의 공장, 지식산업센터, 근로자를 위한 오피스텔, 식당, 판매시설 등 생산시설과 지원시설을 갖출 계획이다. 아론은 최근 포항 울릉도 간 여객 수송용 위그선 계약을 체결한 데다 중동 유럽 지역에서 수출 문의가 잇따라 본격적인 위그선 양산체계가 필요하다는 판단에서다. 국제표준 인증기관인 한국승급으로부터 항공기보다 깐깐한 검사를 통과하고 본격 양산체계에 들어가자 희소식이 날아들었다. 오는 26일 인도네시아 국회 상원의원 대표사절단과 교통정책 전문가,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관 참사관 등 일행 12명이 아론비행선박산업 주식회사를 공식 방문한다.
위그선의 제품과 생산공장 시설 등을 직접 눈으로 보고 운용 가능 여부와 위그선의 도입 및 기술협력 방안에 대해 깊은 논의를 하고 싶다는 뜻을 전해오면서다. 인도네시아는 수도 이전 계획에 따라 위그선의 도입 및 운영과 관련된 각종 법제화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많은 1만 7천여 개의 섬이 있어 위그선 수요가 최소 2천여 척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번 방문을 계기로 아론비행선박산업 주식회사 은 위그선 생산과 조종사 양성을 위한 국제조종훈련센터 설립, 그리고 위그선 정비체계 구축 논의에 한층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조현욱 아론비행선박산업 대표는 오랜 시간 투자한 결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으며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 국내는 물론 해외 수출도 박차를 가해 나갈 것이라며 이미 중국과 스페인 등이 도입 의사를 밝혔고 이번 인도네시아 사절단 방문을 계기로 한국형 위그선의 우수성을 알리고 실질적인 수주로 연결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고 말했다. 한편 아론비행선박은 본격적인 양산체제로 들어가면 연간 200척의 위그선을 생산, 매출 1조 2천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3. 아론비행선박산업 조현욱 대표, 위그선 건조 및 운항 관련 플랫폼 세계적 선점 중요. 2022 국제해양안전대전 이 지난 22일에서 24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된 가운데 아론비행선박산업 주식회사 대표 조현욱가 개발한 위그선이 선보여 눈길을 끌었다. 아론비행선박산업의 수면비행선박, 위그선, 은 회사 설립 13년 만에 세계 최초로 한국선급으로부터 선급증서를 발급받은 선박이다. 아론비행선박산업은 위그선 건조 전문업체로 설립돼 500억 원의 연구비를 투자해 M80 위그선 모델 개발에 성공했다. 위그선은 비행기 형태를 하고 있으면서 바다 위를 비행하지, 수면에서 고도 150m 이하로 비행하는 경우 국제해사기구와 해양수산부에 의해 선박으로 분류된다. 위그선은 지금까지 중국, 핀란드, 러시아, 미국, 독일 등에서 군사용으로 일부 건조됐으나 상용화된 적이 거의 없다. 해양수산부는 2017년부터 위그선 상용화 추진단을 구성하는 등 한국의 위그선이 세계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제도적 지원을 진행하여 왔다. 특히 위그선의 안전검사 기준을 제정하고 국제해사기구의 의견을 개진하는 등 해사기술 선도국으로서 위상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다. 선급 인증을 획득한 아론사의 M80 1호선은 조종사양성을 할 수 있도록 듀얼 조종 시스템과 비행기록장치, 자동소화장치, 레이더, 음성 영상기록장치, VDR, 위성통신기 등 각종 안전장비를 탑재하고 있다.
아론 비행선박산업은 본격적인 상용화를 진행해 포항 울릉도 간 연안 여객용을 비롯해 군사용, 해양경찰 구조용, 해상유전 인원 수송용, 응급의료선 등 국내외 다양한 분야에 취항할 수 있다. 아론 비행선박산업 조현욱 대표는 위그선은 세계 수요가 15,000척 이상으로 34조 원의 부가가치를 생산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며 위그선 산업은 단순히 위그선을 건조하는 제조업뿐만 아니라 위그선 조종사 등 운항 관련 산업과 동반 성장되기 때문에 위그선 건조인 제조산업과 동시에 운항 등 3차 서비스 산업과 동반 성장 가능하고 2, 3차 산업 일자리 창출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고 설명했다. 이어 특히 위그선의 건조 및 운항에 관한 플랫폼의 세계적 선점은 위그선에 대해 우리나라가 국제표준이 됨으로써 기술 선진국으로 도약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며 조종사 양성과 위그선 실증에 주력해 본격적인 상용화에 대비하고 향후 20인승 개발을 위한 연구개발, R&D에 박차를 가하고 대량 생산을 위한 지속적인 투자도 나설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다.